이 밤에 댕댕이는 나를 왜 부른 거지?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여기. 아, 진짜. 방에서, 딱 맛있는 감자칩 먹으면서 TV 보고 있었는데, 아, 진짜. 왜 부른 거야? 어? 저게 뭐네?
응. 아, 미호야.
왜 불렀어?
아니, 나 다름이 아니라 그, 나, 너
아, 설마 이거 고백 플러그 아니야? 아, 마치 집안에 있던 나를 이렇게 눈 내리는 날 부른 것도 그렇고 이 분위기도 그렇고 너 나 좋아하면 안 돼. 나 눈 높단 말이야.
<laughs> 아니, 이게 뭔 소리야, 갑자기.
나 눈 높아. 너 같은 애랑은 못 사귄다고.
아니, 갑자기 뭔 혼자 망상에 빠져 있어.
<laughs> 미안해. 거절할게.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내가 저번에 숙제 빌려줬다고 좋은 데 데려가 준다며.
아, 맞다. 내가 저번에 숙제 빌려가지고 좋은데 보여주기로 했지? 아, 그럼 고백하려던 건 내가 눈 감아줄게.
아니, 뭔 소리야.
고백하지 마, 알았어?
아니,
오른쪽에 보면은 텔레포트 보여? 텔레포트?
텔레포트? 아, 어, 보여.
그거 꼭 누릅니다. 뿅!
어, 뭐야? 뭐야?
그러면은 <laughs> 오른쪽 밑에 판타지아 호텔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오십시오.
A few moments later.
여기야, 여기.
우와, 입구부터 엄청 넓어.
여기는 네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스위트룸이 있는 곳이라고.
오.
아, 사실 고백할게. 나 여기 와본 적 있어.
아, 하긴 그러니까 소개시켜주겠지.
1년 전에 와봤는데 여기 진짜 좋더라고. 여기 외국인들도 있다. 아, 그리고 여기 벨을 누르면 호실을 정할 수 있는데, 자, 눌러볼게요.
우와, 많다.
4층으로 갈게. 4층. 4층이 왜냐면 가장 높거든? 자, 404호로 가겠습니다.
음.
뭔가 404호 느낌이 좋네요. 404호로 갈게요.
우와, 엘리베이터부터 간지나.
자, 여기 갑니다. 4층, 4층 누릅니다. 쪽. 오케이. 그러면은 404호로 가면 돼요.
어, 오, 빠르다, 빨라.
우! 이거 뭐라 하더라? 이거 공항에 있는 건데, 공항에?
워크? 워크머시? 어, 뭐야.
야, 저 여자 누구야?
언제 우리 불렀던 거야?
우리 호수인데 왜 저 여자 왜 우리 가게 앞에 있는 거야?
어, 어,
뭐야?
가게야?
어? 아니, 우리 룸. 뭐지?
귀신인 것 같아. 빨리 들어가자.
우와, 빨리 들어가자, 그냥.
문 열어.
빨리 들어가자, 빨리 들어와.
문 열어. 무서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온다, 온다, 온다.
<laughs> 갔어, 갔어, 갔어. 자, 어때? 내부 어때? 진짜 멋있지?
우와, 야, 이거 여태까지 왔던 호텔들 중에 비교도 안 돼.
그럼, 티도 마실래? 이거 음료수야, 음료수. 이 티백을 어떻게 끓이는 걸까?
주전자에서 이제 뜨거운 물 일단은 어쨌든 해야지.
오! 오, 그래. 이렇게 넣고,
이제 물 부어야지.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홍차다, 홍차.
자, 그리고 여기 안에도 음료수도 있으니까 음료수도 고를 수 있어.
이거 마음대로 먹어도 돼? 그럼 나는 미네랄 워터.
짜잔. 나는 밀크티. 오.
어우, 맛있다. 역시 고급진 물이 맛있다니까.
자, 그리고 침대도 두 개라서 난 이쪽 침대, 넌 저쪽 침대야.
아, 편하다. 베개가 무려 3개.
여기는 이제 화장품 코너.
나 화장할래.
<laughs> 넌 하지 마. 넌 하지 마.
아니, 나도 할래.
하지만 난 드레스 입을래.
이거 어떻게 입지?
드레스 못 입나? 근데 나 의상이 없어.
가까이, 어? 나 입었어. <laughs> 나 옷이 왜 이래?
너, 뭐야, 너 핑크색 입었네?
나 옷이 왜 이래? 나 옷 바꿀래. 나 이거 입기 싫어.
난 이거 입을래. <laughs>
나는 역시 나시를 입어야지. 아, 편하구만.
그래서 화장도 할 수 있어.
나 화장할래.
있고. 해봐. 앉아봐.
이거 어떻게 해? 안 앉아줘?
앞에 있는 얼굴을 눌러봐.
어이?
안 돼?
어, 된다. 화장 떴다.
너 근데 옷이 좀 부담스럽다. 너 근데 어차피 가면 쓰고 있어서 안 보이잖아.
아, 맞네. 나 계속 열심히 끄고 있었는데 <laughs> 어쩐지 안 보이더라.
자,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는 이제 개인 목욕탕이야.
오, 여기도 화장대가 있어.
엄청 좋지? 일로 와. 자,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오.
우와. 와, 다이빙하기 딱 좋아 보여.
<laughs> 진짜 수영장 같아.
<laughs>
너 뭐해? 안 돼! 다이빙하면 안 돼!
어, 어, 어.
자, 여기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룸뿐만 아니라 더 대단한 데도 있다고. 가자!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위.
으아! 아, 도착했다. 자, 1층 갑니다. 1층. 오셨나요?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오,
어?
여긴 뭐지?
여기가 아닌데?
어?
여기가 아닌데 2층 갑니다. 2층.
2층. 우와!
자, 우리가 여기 온 이유. 여기에도 뭔가 공간이 있기 때문이야.
나 근데 나시 입고 이런 데 와도 돼?
오, 와도 돼. 우리는 손님이잖아?
뭐,
이쪽으로 와보세요.
뭐지 여기는? 슉.
짜잔! 여기가 진짜야. 자, 이쪽으로 오면요, 음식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음식을 시킬 수가 있는데 막 디저트, 드링크 이런 거 있거든요. 저는 샌드위치 시킬게요.
오. 저는 코튼 캔디 스무디 하나 주세요.
와, 와, 내 거 봐봐. 내 빵 봐봐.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어? 먹는데? 냠냠냠 냠냠냠 냠냠 냠냠냠. 자, 어쨌든 이렇게 로얄 하이에 있는 호텔을 한번 둘러봤고요.
어?
어때?
여긴 진짜 내가 와봤던 호텔 중에서는 당연 1등이라고 말할 수 있지. 수영복이다.
자, 수영복 있습니다.
나는 비키니 못 입네. 가자. 아, 이거 근데 야 잠깐만 바지. 야 잠깐만 바지 입은 게 뭔가 이상해.
왜? 너 왜 진짜 바지만 입었어?
모르겠다. 가자. <laughs>
팬티도 입어! 가자! 우와!
같이 가.
가자!
유후. 왜, 뭔 일이야, 뭔 일. 야, 이거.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서 저를 짝사랑하는 친구랑 같이 호텔에 왔습니다.
아우. <laughs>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